발전소 트랙이에요. 자방님이 러너 하시면 돼. 아, 나 어떡하지 진짜. 아, 나 긴장돼. 아, 제발. 아, 나 떨려. 아, 아, 저 떨려서 말을 못하겠네. 러너 누가 할 거냐고 에스갤럭시님이. 자방님이 러너 하시고요. 샤이언님이 <laughs> 막으신대요. 아, 나 무서워. 아, 시작한다, 시작한다, 시작한다. 아, 떨려. 치고 나가죠. 역시 빨라요. <laughs> 떨려, 떨려. 십 강이 빠르기 때문에. 떨려, 떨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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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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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 와, 진짜 빠르시다, 장자방님. 와, 어떡하지? 나 진짜 리타 당하면 큰일 나는데? <laughs> 첫 판부터 리타하면 어떡하지, 진짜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떡해, 어떡해, 잡아줘. <laughs> 육 등 됐어. 아, 이거 아닌데. 나 이걸 기대한 게 아닌데? 저 말 없어도 되죠, 여러분? 리타만 안 당하면 돼요. 리타만 안 당하면 됩니다. 저 말 잠깐 없을게요. 이거 첫 판부터 제가 잡혀버리면 너무 시시하잖아요? 시시하잖아요? 와, 씨. 어떻게 이렇게 잘 맞고 잘 달리시지? 와, 와, 여러분 저 피하는 거 보였어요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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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엄청난 실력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피하는 것도 실력이죠. 와, 이거 자방님 어떻게 잡지? 아, 이거 첫 판부터 장자방님 너무하시네. 아, 저 못, 리타만 안 당하면 되는데. 아, 못 채웠다, 못 채웠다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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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와, 이거 미니맵으로 보니까 저 못 따라갈 것 같아요. 아, 정신 차리고 가볼게요. 멘탈 붙잡고. 아, 제발. 아, 첫 판부터 이렇게 지면 재미가 없잖아요. 아, 와, 진짜 장자방이 너무 빠르시다.
아, 지금 떨려갖고 이게 안 돼, 컨트롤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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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아, 진짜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와, 어떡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다시 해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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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연습 게임, 연습 게임, 연습 게임, 연습 게임. <laughs> 연습 게임, 연습 게임, 연습 게임이죠? <laughs> 아, 망했다. 망했다, 망했다. 연습 게임이죠? <laughs>
이게 보시면은 드리프트 같은 거 할 때 니트로가 차는 게 진짜 달라요. 니트로가 더 빨리 차는 것 같아. 진짜 빠르죠, 여러분. 진짜 빨라요. 벌써 나왔어, 피니시. 진짜 빨라요. 역시 십 강은 다른 것 같아. 막! 일단 이 등으로.